물만두코. 와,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춥다. 집에서 저녁 먹으려고 그랬는데 또 추우니까 따뜻한 국밥이 생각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냥 집 근처에 있는 국밥집에 가서 따뜻한 국밥이랑 소주 한 잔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잠깐 카메라 들고 있는데 손이 얼었어. 아, 추워. 아, 이제 거의 다 와간다. 으, 추워. 오징어 숙회 하나 일단 주세요. 저희 처음처럼이랑 카스 하나만 주세요. 원래 순대국밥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열한 시까지밖에 안 한다 그래갖고 지금 시간이 이미 열 시 삼십 분 정도 돼가지고 국밥집은 나중에 가는 걸로. <laughs> 우선 항상 술은 뭐다? 낮술, 빈속에 먹는 술, 이 술이다. 와, 추워서 좀 따뜻한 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차가운 술은 포기할 수 없다. 와, 역시 진짜 빈속에 소맥 시원한 거 빡 넣는 순간 막 타고 들어가는 느낌. 여기서 특히 여기서 한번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고 막 내려갈 때 그 느낌 너무 좋아. 오, 따뜻해 따뜻해. 음. 음. 자꾸 저기서 사장님이 쳐다보는데 좀 민망하긴 하다. 오. <laughs> 뭐야? 왜 이렇게 잘 돼? 아, 어, 감사합니다.
머리 이거 대가리가 하나 빠졌네.
아, 괜찮아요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감사합니다. 야, 오징어 숙회 대박. 자, 짠. 어... 와, 우리 초장 딱 찍어가지고. 아, 난 숙회가 너무 흐물흐물한 걸 싫어하는데 살짝 꼬독꼬독한데 씹는 식감이 장난 아니야. 음, 겨울철에는 뭐 과메기 이런 것도 당연히 좋지만 이 통 오징어 숙회는 진짜 꼭 한 번씩은 먹어봤으면 좋겠다. 너무 맛있어요. 계속 들어간다. 음. 아니, 저번 주까지는 비가 오더니 이번 주에는 무슨 영하 막 십오 도? 십육 도까지 내려가니까 와. 근데 주변에서 감기 걸린 사람들 많은데 여러분들 진짜 다 감기 조심하세요. 목도리랑 장갑, 귀도리 꼭 하고 다니시고. 요즘은 감기 걸리면은 쉽게 낫지도 않는다고 하던데. 군만두랑 물만두가 있네. 아, 군만두, 물만두, 군만두, 물만두, 군만두, 물만두. 촉촉이냐 바삭이냐인데 촉촉 바삭, 촉촉 바삭, 촉촉 바삭, 물만두, 군만두, 촉촉 바삭.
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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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내가 뭘 시켰을까? 군만두코! 군만두 한번 먹어볼까? 와, 장난 아니야. 그리고 음, 음, 음. 잠깐만. 와. 물만두랑 군만두 둘 다 좋아하는데 진짜 계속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오징어 숙회 먹다 보니까 바삭한 식감? 그래서 군만두를 선택했지요. 군만두 꾸꾸꾸. 다음 주만 지나면은 이제 해가 지나니까, 다, 다 다음 주면 해가 지나니까, 야, 시간 너무 빨리 지나간다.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, 뭐 일 년 동안 뭐 했나, 뭐, 뭐 했구나, 내년엔 더 열심히 살자, 열심히 뭔가 뜻깊은 걸 하자라고 하는데 항상 이때 와보면 그냥 되게 평범하게만 지내온 것 같아. 근데 요즘 보면은 그 전체적으로 뭐 특히 자영업자분들도 그렇고 워낙 힘든 시기이니까 뭐 이런 말 해도 와닿진 않겠지만 정말 버티고 버티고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날이 온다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사니까 이걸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누가 따랐어? 아, 이 정도면 벌주 아니야? 누가 따랐냐고. 물만두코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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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물만두코. 이거
친구하고 대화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아, 혼자 찍고 있는 거야, 혼자.
혼자?
찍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려고.
유튜브에 올리려고? 나는 내, 우리 딸도 막 이렇게 같이 공유하더라고.
예.
이렇게 컴퓨터. 그래 친구하고 대화하는 줄 알았어.
아, 그래요? 아, 아니, 혼자 찍고 나서 집에 와서 이제 파...
어, 유튜브 하는 거야?
이제 막 시작했어요, 막.
이제만 아, 편하게 하세요.
예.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여기 잘 왔다. 근데 국밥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간단하게 먹고 딱 들어가서 자야지 했는데 안주 하나 더 시킬 줄 몰랐다 진짜. 음. 어. 와, 진짜 잠깐 화장실 갔다 왔는데 너무 춥다. 뭐 보고 계신 거예요? 아, 싱어게인. 아, 싱어게인. 근데 만두는 다 먹었어. 이제 살짝 정리하고 또 내일 출근도 해야 되니까 여기서 일단 마무리. 물만두코.
물만두코. 음, 있네. 어, <laughs> 혼술하는 거 찍는구만.
<laughs> 네, 그런 것도 찍고 있어요 지금.
어, 이걸로 하고 구독해줄게.
감사합니다.